안녕하세요, 와입니다. 이천십육 년 샤이니의 Tell Me What to Do 뮤직비디오로 데뷔 이후 다양한 광고와 뮤직비디오에 출연했고 소속사를 만나 드라마 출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첫 드라마 데뷔작은 이천십칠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스페셜 다시 만난 세계이며 이서원 역을 맡았습니다. 배우 한소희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겨울방학이 끝나고 무작정 울산에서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당시 서울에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딱 이 개월 동안만 도움을 받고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아르바이트 하던 중 모델 제의를 받아 모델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한소희는 서울에서 마주친 건 생활비, 월세, 그리고 전기세, 숨쉬는 모든 게 돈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해서 아르바이트에 매달려 했습니다. 처음으로 찍은 브랜드는 일본 브랜드 조이리치 브랜드에서 모델 일을 하는데 일반 알바 시급보다 모델 시급이 더 좋아서 자연스럽게 모델 일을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쇼핑몰 모델과 붙임머리 협찬 모델, 카페 알바, 옷가게, 고깃집, 호프집 등 생활비를 벌기 위해 파이브잡까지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결정적으로 데뷔하게 된 리치크래커 광고까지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배우 한소희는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서브주연 여다경 역을 맡으며 열연했는데 해당 드라마가 매우 크게 흥행해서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 여파로 광고계에서도 러브콜이 엄청 쇄도했습니다. 드라마 돈꽃, 백일의 낭군님, 어비스, 부부세계 이후 주연으로 제이티비씨 드라마 알고 있지만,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마이네임, 이천이십이 년 디즈니 플러스 사운드 트랙 원 출연하며 탑 여배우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의 워너비인 한소희는 한 라이브 방송에서 한소희처럼 마른 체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질문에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아니라 저처럼 마르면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본인은 외관을 대중들에게 비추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지금처럼 체중을 과하게 감량하지 않고 정상 체중을 유지했을 것이라며 단지 예뻐 보이고자 하는 목적만으로 과하게 다이어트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건강을 먼저 생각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파트 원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시리즈 경성 크래치 촬영 중 고난도 액션씬을 촬영하다 눈주위 안면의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에서 응급치료를 받기도 했는데요. 시즌 원이 공개되기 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 일 시즌 투 제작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첫 촬영에 들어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한편 박서준, 한소희가 출연한 넷플릭스 경성 크리치는 파트 원 십이월 이십이일, 파트 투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로 확정되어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